자, 이란 2022년 대구대 1등 해봤고 작년 창원대에서 2등을 한 소입니다. 자, 이란과 힘차는 금년 대구대에서도 한번 맞붙었어요. 자, 이란의
자, 용이야 고래등. 예? 용이야 고래등은 전적이 없기 때문에 일단 좀 보고 있습니다. 보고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전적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용이와 고래등은 지금 전적 확인하고 저희들이 결정할게요. 자, 활동하네. 자, 용이와 고래등 일단 출전해주세요. 자, 오늘 오신 분 중에 젊은 남자분 4분 들어오세요. 20대, 30대 4분 빨리 오세요. 제가 이벤트를 해서 상품을 드릴게요. 자, 남자분 4분, 20대에서 30대, 40대도 괜찮습니다. 빨리 오세요. 4분. 자, 한 분 오셨고 또 오세요. 네네네네. 자, 남자분 빨리 4분 들어오세요.
예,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두 분.
고래등과 용인의 결과는 고래등이 전국대 출전 16강 성적을 거두었습니다. 그래서 고래등이 자동으로 승자승 결과로 되겠습니다.
자, 지금부터 저희들 이벤트 좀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남자분 지금 두 분 와 있는데 두 분 더 나오세요. 빨리 두 분 더 나오세요. 소고기 한 박스를 걸겠습니다. 자, 소고기 한 박스. 자, 우리 직원 여기 좀 도와주세요. 소고기 한 박스. 여기 대추 하나, 쌀 하나, 새우깡 한 봉지. 자, 이렇게. 자, 남자분 네 분 나오세요.